우리같이 말씀읽자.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권선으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갈라디아서 맥잡기, 2. 바울입니다. 사도입니다. 3. 바울이 리더 베드로에게 맞선 이유, 4. 율법과 믿음에 대한 바울의 호소, 5. 복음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기초를 두고 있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갈라디아서 맥잡기입니다. 먼저 우리가 읽고 있는 서신서들의 현재 위치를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바울은 이방 선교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 서신서들을 썼지요. 그러니까 성경 목록 순서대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이런 순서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중간에 데살로니가 전후서, 사도행전 중간에 갈라디아서, 사도행전 중간에 고린도 전후서, 사도행전 중간에 로마서가 쓰여졌다는 겁니다. 성경 목록은 대략 분량에 따라 순서가 정해지다 보니까 로마서가 사도행전 바로 뒤에 이어져 있고, 우리는 지금 바울 일행의 2차 전도 여행 기간에 기록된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는 중이라는 점 확인하는 중입니다. 교회에 쓴 편지들은 바울이 전도 여행 중이라는 상황과 수신자인 교회와 바울 사이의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 배경들을 알고 읽어야 은혜되는 몇 구절만 선택해서 읽지 않을 수 있고, 또 말씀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말씀과 내가 상관이 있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입니다. 바울 일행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세운 이방 지역의 교회 이름은 무엇일까요? 돌에 맞아 죽을 뻔했지만 몸을 추스르자마자 다시 돌아가서 교회를 조직하면서 세운 곳이었고, 또 바울에게는 첫사랑과 같은 교회였죠. 네, 바로 갈라디아 교회입니다. 바울의 2차 선교여행을 따라 갈라디아서가 기록된 상황 속으로 잠깐 들어가 보시죠. 시리아 안티오키아를 출발해서 길리기아의 타르수스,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피시디아 안티오키아를 비롯한 주변 지역을 순회하면서 갈라디아 가정교회들을 두루 방문했습니다. 트로아스에 도착하니 마케도니아 사람이 어서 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게 되죠. 배를 타고 네아폴리스에 도착해서 필리피 사역으로 필리피, 즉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테살로니키와 베레아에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되죠. 아테네를 지나 코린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요. 바로 여기 코린트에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갈라디아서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2차 선교 여행 중에 갈라디아 교회들을 들르면서 왔고, 그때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코린트 지역에 와서 교회를 세우고 사역하는 그 사이에 율법 교사들로 인해 복음이 훼손되고 교회가 혼란에 빠졌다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쓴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서인 것이죠. 바울과 각 교회들 사이에 있는 배경에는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유대인, 율법주의 종교 지도자들, 율법, 그리고 그리스도교를 믿는 이방인, 이방 교회들, 믿음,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율법과 믿음, 율법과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에 대한 논쟁 그 사이에서 바울이 계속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고 구원은 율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는다 반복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되는 거죠. 이런 배경과 상황에서 쓰여진 갈라디아서의 핵심 주제는 구원은 율법, 할례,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의, 은혜와 믿음으로 얻는다인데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와 함께 복음의 진수가 기록되어 있는 책이죠. 또한 갈라디아서의 분위기는 바울의 흥분, 걱정, 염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문제없던 첫사랑과 같은 갈라디아 교회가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바울이 가르친 복음에서 이탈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바울입니다. 사도입니다. 입니다. 먼저 율법 교사들은 믿음만으로 부족하다. 당신들은 이방인이지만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켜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갈라디아 성도들은 바울 선생님은 그렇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했어요 라고 말하죠. 그러자 율법 교사들이 다시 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잡아넣던 사람 아니냐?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랑은 다르다. 바울은 가짜 사도고 그가 전한 복음은 불완전한 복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갈라디아 성도들은 흔들리고 혼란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른 서신서들과는 다르게 바울은 자신이 사도라는 사실을 매우 강한 어조로 밝히면서 갈라디아서를 시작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입니다. 바울입니다. 사도입니다. 사도가 된 것은 사람들이 시켜서 된 일도 아니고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된 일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님과 하나님 아버지, 곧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켜 살리신 분을 통해서 된 일입니다. 아멘. 나는 사람이 세운 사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된 거다라며 일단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고 강조하면서 편지를 시작한 것이죠. 이렇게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고 짧은 인사를 건넨 바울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복음을 떠나 변질할 수 있느냐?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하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데요. 갈라디아서 1장 6절입니다. 내가 놀랄 일입니다. 그리스도님의 은혜로 여러분을 불러주신 분을 떠나 이렇게나 빨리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고 있는 꼴이라니요. 7절입니다. 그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몇몇 사람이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리고 그리스도님의 복음을 왜곡시키려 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멘. 가짜 사도라는 소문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정리를 하는데요. 베드로에게 역사하신 예수님이 바울에게도 역사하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다고 쭉 설명하죠. 갈라디아서 2장 9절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 곧 기둥같이 여기는 사람들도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와 바르나바에게 사귐의 표로 오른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다른 민족에게로, 그들은 할례받은 사람들에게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멘.
나 바울 어느 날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하면서 무턱대고 복음 전하는 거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기둥같이 여기는 그 사도들과 믿음의 교제도 나눴고 동역의 악수를 나눴어요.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그들은 유대인을 위한 사도로 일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말인 것이죠. 세 번째, 바울이 리더 베드로에게 맞선 이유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1절 위의 소제목이 안티오키아에서 바울이 게바에게 맞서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바울이 이방 선교 거점지였던 시리아 안티오키아에 있을 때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하다가 야고보의 사람들이 온다는 소식에 이방인과 식사한 것이 책잡힐까봐 부랴부랴 물러나 버려서 바울이 책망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그 행동은 위선이고, 두 번째는 베드로부터 유대인이 이방인과 식사하면 안 된다는 율법을 어겼으면서 이방인들한테는 왜 율법을 강요하느냐고 말했던 것이죠. 무엇보다 그것이 이방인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을까요? 복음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따른 일로 기둥같이 여기는 베드로도 실수해서 내가 맞선 적이 있다고 한 건데요. 나 바울은 베드로 사도랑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거짓 복음이 아니고 진짜 복음으로 세워진 사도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네 번째, 율법과 믿음에 대한 바울의 호소입니다. 사람은 율법으로 의로워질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말과 그 이유에 대한 바울의 호소를 말씀으로 쭉 살펴보겠습니다. 장과 절은 생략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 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님을 믿어서 된다는 것을요. 그렇기에 우리 자신들도 예수 그리스도님을 믿었습니다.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는 어느 누구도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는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님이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이제 내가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믿음 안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곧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자신을 넘겨주신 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요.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일이라면 그리스도님은 헛되이 돌아가신 것이니까요. 여러분한테서 이것 하나만은 알아보고 싶습니다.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 여러분이 성령을 받았습니까? 또는 듣고 믿은 것에 기초해서 받았습니까? 아멘. 이렇게 설명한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증명하는데요. 다섯 번째, 복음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기초를 두고 있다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복음의 출발이다. 법으로는 아무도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한다. 아브라함에게 해준 약속이 율법보다 430년이나 앞선다. 늦게 나온 율법이 아브라함에게 내려진 의롭다는 정의를 무효화할 수 없다. 율법은 모두를 죄와 저주 아래 두지만 그리스도님은 스스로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 모두를 율법의 저주에서 풀어주셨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 바울은 이렇게 신학적으로 정리해서 사랑하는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25절 26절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이미 왔으므로 우리가 더 이상 돌봄 교사 아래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찬양이 떠오르는데요. 우리가 죄인이면서 의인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믿음으로 살기 때문이겠지요. 오늘도 말씀의 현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바울입니다. 사도입니다. 사도가 된 것은 사람들이 시켜서 된 일도 아니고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된 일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님과 하나님 아버지, 곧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켜 살리신 분을 통해서 된 일입니다. 나 바울과 또 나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갈라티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에 이 편지를 보냅니다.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님으로부터 내리기를 빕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의 죄값으로 내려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를 악이 지배하는 지금 세대에서 건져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영원 영원히 있기를 빕니다. 아멘. 내가 놀랄 일입니다. 그리스도님의 은혜로 여러분을 불러주신 분을 떠나 이렇게 빨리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고 있는 꼴이라니요. 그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몇몇 사람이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리고 그리스도님의 복음을 왜곡시키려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이든 하늘로부터 온 천사이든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과 다른 것을 여러분에게 복음으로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전에 말했듯이 지금도 내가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것과 다른 것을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복음으로 전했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입니까? 내가 사람들 기분에 맞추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들 기분에 맞추려고 하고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님의 종이 아닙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이 지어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그것을 전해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님의 나타나심을 통해 받은 것입니다. 내가 한때 유대교에 몸담고 있을 때 어떻게 처신했는지를 여러분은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지나치게 박해했으며 교회를 송두리째 없애버리려고 했습니다. 나는 유대교를 따르는 생활에서 나의 동족 가운데서 많은 또래들을 뛰어넘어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나의 조상들이 전해준 전통들을 지키는 데에도 엄청나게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곧 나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따로 구별하시고 은혜로 불러주신 분이 좋게 여기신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그 아들을 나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내가 그 아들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때 나는 곧바로 살과 피를 가진 사람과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나보다 앞서 사도가 된 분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마스코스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서 3년이 지나서야 게바와 안면을 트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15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렀습니다. 나는 주님의 형제 야고보 말고는 사도들 가운데서 다른 사람을 만나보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써 보내는 것들은 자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확언하는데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시리아와 길리기아 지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님 안에 있는 유대아의 교회들에는 내 얼굴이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이런 소문을 듣고 있을 따름이었습니다. 이전에 우리를 박해하던 사람이 이제는 그가 한때 송두리째 없애려 했던 그 믿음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고 있다. 그래서 그들은 나를 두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그러고 14년이 지나서 나는 바르나바와 함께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디도도 같이 데리고 갔습니다. 내가 올라간 것은 계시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내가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선포하는 복음을 내놓고 설명했습니다. 유력 인사들에게는 따로 만나 설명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내가 달리고 있거나 달려온 것이 헛일이 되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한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었지만 할례 받도록 강요당하지 않았습니다. 할례 문제가 제기된 것은 슬그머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자유를 몰래 엿보려고 슬그머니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노예로 만들어 버리려고요. 우리는 그들에게 잠깐이라도 굴복하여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여러분 곁에 내내 머물러 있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나는 뭔가 유력하다는 그 사람한테 영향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한때 어떤 사람이었든지 그것은 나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나에게 그 유력 인사들이 더 보태라고 제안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도리어 그들은 내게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전할 복음을 맡았다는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베드로가 할례받은 사람들에게 전할 복음을 맡은 것과 마찬가지로요. 할례받은 사람들을 위한 사도 직무를 맡도록 베드로에게 능력을 주신 분이 다른 민족들을 위해 일하도록 나에게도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 곧 기둥같이 여겨지는 사람들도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와 바르나바에게 사귐의 표로 오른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다른 민족들에게, 그들은 할례받은 사람들에게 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부탁한 단 한 가지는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나도 힘써 해오던 바로 그 일이었습니다. 게바가 안티오키아에 왔을 때 내가 얼굴을 맞이해서 그에게 맞섰습니다. 그가 비난받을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한테 몇몇 사람들이 오기 전에 게바가 다른 민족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오자 뒤로 물러나서 따로 떨어져 나갔습니다. 할례받은 쪽 사람들을 두려워해서였습니다. 나머지 유대아 사람들도 게바와 함께 위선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바르나바마저도 그들의 위선에 딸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똑바로 걸어가지 않는 것을 보고 나는 모든 사람 앞에서 게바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유대아 사람이면서도 다른 민족 사람처럼 살고 유대아 사람답게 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다른 민족 사람들을 유대아 사람이 되라고 강요하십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유대아 사람들이지 다른 민족 출신의 죄인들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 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님을 믿어서 된다는 것을요. 그렇기에 우리 자신들도 예수 그리스도님을 믿었습니다. 그것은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님을 믿는 믿음의 기초에서 의롭다고 인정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는 어느 누구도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님 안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으려고 애를 쓰다가 우리 자신들도 죄인들로 밝혀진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리스도님이 죄를 섬기신 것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허물어져 버렸던 이것들을 다시 세운다면 나 자신이 엇나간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니까요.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율법을 통해 죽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나기 위해서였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렸습니다. 이제 더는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이제 내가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믿음 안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곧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자신을 넘겨주신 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밀어내 버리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일이라면 그리스도님은 헛되이 돌아가신 것이니까요. 갈라디아서 3장. 아, 생각 없는 갈라디아 사람들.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여러분 눈앞에 예수 그리스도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모습으로 생생히 나타나 계시는데요. 여러분한테 이거 하나만은 알아보고 싶습니다. 율법의 행위들의 기초에서 여러분이 성령을 받았습니까? 또는 듣고 믿은 것에 기초해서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이렇게도 생각이 없습니까? 성령을 힘입어 시작했다가 이제는 몸뚱이로 끝내려고 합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많은 경험을 헛되이 한 것입니까? 정말로 헛되었단 말입니까? 그러면 여러분을 도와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 그렇게 하시는 것은 무엇에 기초해서입니까? 여러분의 율법의 행위들입니까? 또는 여러분이 듣고 믿은 것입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이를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알아두십시오. 믿음의 기초에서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아들, 딸입니다. 성경은 미리 내다보았습니다. 믿음의 기초에서 하나님이 다른 민족 사람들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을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좋은 소식을 이렇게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네 덕택에 복받을 것이다. 그래서 믿음의 기초에서 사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았습니다.
율법의 행위들에 기초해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저주 아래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저주 아래 있다. 율법책에 적혀 있는 것 전부의 테두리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것들을 실행하지 않는 사람들 모두. 율법으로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의인은 믿음에 기초해 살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믿음에 기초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 규정들을 실행하는 사람은 그것들 덕분에 살아갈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님이 값을 치르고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심으로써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나무에 매달린 사람은 모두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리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다른 민족들한테 아브라함의 복에 이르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가 믿음을 통해 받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일상생활의 예를 들어 말해보겠습니다. 사람의 유언이라도 확정되고 나면 아무도 그것을 없애거나 거기에 덧붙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그의 후손에게 여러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을 두고 말씀하시듯이 후손들에게 라고 하시지 않고 한 사람을 두고 말씀하시듯이 너의 후손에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후손은 그리스도님이십니다. 내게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확정해 놓으신 언약을 440년 뒤에 생긴 율법이 무효로 만들어 그 약속을 폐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상속을 물려받는 것이 율법에 기초한 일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 기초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통해 그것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율법은 무엇 때문에 있는 것입니까? 범죄 때문에 덧붙여진 것입니다. 약속을 받은 그 후손이 오실 때까지 유효한 것으로 천사들을 통해서 한 중개자의 손을 빌려 명령하신 것입니다. 중개자는 한편에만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들에 맞서는 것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생명을 얻게 할 수 있는 율법이 주어졌다면 실제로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율법의 기초를 두게 되었을 테니까요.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님을 믿는 믿음에 기초하여 그 약속을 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갇혀서 보호관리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장차 나타날 때까지요. 그래서 그리스도님이 오실 때까지 율법은 우리의 돌봄 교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기초에서 의롭다고 인정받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이미 왔으므로 우리가 더 이상 돌봄 교사 아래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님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님을 옷으로 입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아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고 노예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성도 여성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님의 사람이면 그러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약속에 따라 정해진 상속자들입니다.